오늘의 표현. 가뭄에 콩 나듯. 가뭄에 콩 나듯. 가슴이 뜨끔하다. 가슴이 뜨끔하다.
취업하기 더 힘들어진 것 같아. 취업하기 더 힘들어진 것 같아. 취업하기 더 힘들어진 것 같아. 정규직 자리는 가뭄에 콩 나듯 희귀해. 정규직 자리는 가뭄에 콩 나듯 희귀해. 정규직 자리는 가뭄에 콩 나듯 희귀해.
맞아. 로또에 당첨되는 것도 가뭄에 콩 나듯 일어나는 일이야. 맞아. 로또에 당첨되는 것도 가뭄에 콩 나듯 일어나는 일이야. 맞아. 로또에 당첨되는 것도 가뭄에 콩 나듯 일어나는 일이야.
거짓말한 것 들켰어? 거짓말한 것 들켰어? 거짓말한 것 들켰어?
아니, 가슴이 뜨끔했지만. 아니, 가슴이 뜨끔했지만. 아니, 가슴이 뜨끔했지만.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했어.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했어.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했어.